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주간 시사뉴스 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에, 오늘은 새해 부동산, 부산지역 부동산 관련 소식 집중적으로 해서 특집으로 한번 전해드릴까 합니다. 아, 부동산은 뭐 지금 아직도 뭐 많이 그 정부 규제로 한 숨은 죽었다 하지만은 모두의 관심사고, 또 지금 뭐 우리 전체 모든 삶을 지금 <laughs> 억누르고 있는 참 골치 아픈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작년에는 참 분양이 적었는데 올해는 어떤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새해는 부산 지역의 분양 가구 수가 삼만 오천 가구가 됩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도 한 오십 퍼센트 는 것으로 지금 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아, 전문기관에 따르면 원래 부산에서 분양할 아파트는 정확하게 삼만 오천칠백구십칠 가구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지난해 칠천백구 가구보다 약 다섯 배 늘어난 물량입니다. 아, 많이 늘었죠. 어, 매년 부산에서는 한 이만 가구 정도가 이제 분양을 했는데, 지난해에는 이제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그러니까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부활이 되고 재개발 재건축 일정이 계속 지연되면서 상대적으로 공급량이 많이 적었습니다. 많이 넘어왔죠, 올해로. 이런 기저 효과로 원래 분양 물량이 확 늘었는데 <laughs> 무려 한 다섯 배 정도 늘어났습니다. 늘어나고 또 이게 저 이, 삼 년 전에 분양했던 아파트들이 어 이제 입주도 많이 하고 뭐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원래 연초부터 보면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분양 계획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도 아무래도 최대한은 지금 부산 동래구 온천 사 구역 재개발 지역에 분양을 하는 래미안포레스티지, 그리고 남구 우암 이 구역이 대표적입니다. 이건 뭐 일월 중순에 지금 분양을 이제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하는데 사천사십삼 가구니까 뭐 단연 뭐 원래 최대 규모의 가구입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뭐 여러 가지는 뭐 이렇게 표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제가 한번 나중에 훑어드리겠습니다. 훑어드리겠고, 이게 이제 이렇게 되니까 원래는 좀 아파트 숨통이 좀 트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어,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아쉽게도 그 양극화, 아파트 가격의 양극화는 더 심화될 것이라는 어, 그런 전문가의 어떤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은 뭐 지난해보다 다섯 배나 물량이 많은데 이 물량을 정말 <laughs> 하하 삼만 오천 가구 세대 가구가 달하는데 이건 정말 진짜 근래에 많은 아파트 분양 세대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대에는 이만 삼천 가구, 십구 년도에는 이만 이천오백 가구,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만 삼천 가구 이렇게 분양을 했었었죠. 했었는데 이게 지금은 뭐 상당히 좀 올해는 내년에는 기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구, 군별로 한번 살펴보면 엘코데타시티 분양 영향으로 강서구가 제일 많습니다. 구천칠백이십이 세대, 그 다음 남구가 칠천이백칠십이 세대, 동래구가 사천이백칠십오 세대, 그리고 부산 진구가 이천팔백팔십구 세대, 뭐 이런 순입니다. 이 분양 물량이 부산 지역으로 특, 특히 더 이월이 된 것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간주택 분양 상한가제 이, 저, 이것 때문에 지금, 어, 그렇게 많이 된 거죠. 지난해 못하고 올해로 다 넘어온 겁니다. 아, 이게, 이, 더구나 지난해에는 부산 대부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제 묶였죠. 기장하고 중구 빼고는 다 묶였습니다. 그 조정 지역 대상 지역에서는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고 전매 제한이 있어가지고 사실 뭐 그 차익을 노리는 흥행에는 한계가 없다. 어, 한계가 너무 많죠. 그러니까 분양을 전부 다 미룬 겁니다. 미뤘는데, 어, 참 이 부산 지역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재개발 단지 분양 연기도 한몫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작년에 분양가를 제대로 조합이 원하는 대로 책정받지 못하자 분양 연기를 택한 데도 있었죠. 그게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부산 진구 양정 일 구역, 양정 일 구역이, 어, 평당 이천만 원 분양가를 희망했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이치유지죠. 로부터 천오백팔십일만 원에 결정되면서 올해로 분양을 넘겼습니다. 그건 뭐 결정적으로 상당히 제가 봐도 한 사백만 원 정도 빠지니까 당연히 이제 재심사 받으려 하겠죠. 래미안 포레스티지도 천육백을 받았는데 재심의 해가지고 천구백만 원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상당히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니 무슨 기준으로 이렇게 들쭉날쭉 하느냐, 지금 이렇게 많이 받고 또 제도적인 개선을 좀 해야 된다, 뭐 지금 이렇게 어, 지적을 많이 받았었죠. 그리고 입주 물량도 전년보다는 어, 많이 늘었습니다. 올해 부산에 이만 육천이백오십팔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지난해 만 칠천육백 세대보다 일만 가구가량 많죠. 많고 지역별로는 어, 연지, 래미안, 어반파크, 뭐 이 편한 세상, 시민공원, 뭐 이런 부산 진구가 육천육백 세대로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에 남구, 기장, 뭐 이렇게 지금 순으로 쭉 가고 있는데, 이 입주 물량이 대폭 증가하는 거는 어쨌든 어떤 면에서는 집값 상승에는 마이너스입니다. 지금 대출 규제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과연 잔금을 만들어서 얼마나 들어설 것이냐. 미분양이라기보다는 이 미입주 물량이 많이 생기고 하면 상대적으로 아파트 가격 하락을 부추길 우려도 있다. 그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어쨌든 간에 <laughs> 아파트가 많이 생기면 아무래도 공급이 늘면, 공급이 늘면 가격이 내려가죠. 그리고 또 심리적으로도 어, 아파트에 대한 어떤 선호도라는 거 이런 게 뭐 좀 편해진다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가격 안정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그런데 일단은 올해는 금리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 금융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입주 물량이 많은 것은 좀 부담스럽고 또 전세도 좀 뭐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럼 대출 규제 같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경쟁률을 낮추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원래는 아파트를 반드시 사야 된다. 아파트 반드시 사야 된다. 이런 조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문턱이 그 원래만큼 청약 열기를 기대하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지금 뭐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제가 볼 때도 뭐 아파트 많이 나오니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는 어, 국토부가 지난해 연말에 열린 제사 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부산 지역 어, 십사 개 조정 대상 지역, 지금 기장하고 중구는 빠져있죠. 그 지역의 규제 대상 지역은 당분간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유지하기로 해서 지금 상당히 좀 뭐 수영, 해운대, 남구, 동래, 연제 뭐 이 지역은 상당히 좀 뭐 지가가 핫한 데고 아파트 값이 높은 데고 나머지 뭐 강서, 사하 뭐 이쪽은 좀 약한 데인데 이게 좀 풀려줬으면 했는데 그대로 유지가 되는 기로 했다고 합니다. 했다고 하니까 이걸 참고를 하시고 부산 지역에는 아직까지도 뭔가 아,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된다. 아, 그런, 아, 생, 그런 어떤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지금 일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부산 지역이 이제 이 양극화가 아주 심해져 가지고 보면 뭐 근데 엘시티 같은 것은 아파트 한 채가 지금 뭐 거의 뭐 일반 주택 몇 채죠? 지금 제가 참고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백십칠 채를 산다 이렇게 지금 신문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게 보면 뭐 고가, 저가 아파트 주택 가격 격차가 육 점 육 배로 벌어지고 이천십오 년도는 사 점 사 배였는데 뭐 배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벌어진 거죠. 해수, 해운대, 남구, 수영 이쪽과 타지역 편차가 커져가지고 어, 아파트 가격은 해운대는 삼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중구는 이 점 삼 퍼센트 오른데 그쳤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부산 아파트 거래 최고가 순위를 보면 어, 국토교통부 자료입니다. 보면 거의 톱 랭킹에 있는 열 개 랭킹에 있는 상위권 중에서 남구의 W 빼고는 전부 다 해운대입니다. 아, 남구의 W, 그리고 수영구의 삼익비치 타운이 있군요. 전부 다 해운대입니다. 이건 뭐 너무 이 지역 간에 이게 편차가 너무 심해졌다. 이건 정말 뭐 좋지 않은 거죠. 사실은 좋지 않고, 그게 뭐 보면 국민 평수라 불리는 서른 평 아파트도 고가에 팔리는데 이것도 전부 다 해운대에 몰려가 있습니다. 최고가 거래 아파트는 마린시티 자이 서른네 평이 십팔억입니다. 그리고 경남 마리나 서른두 평이 십칠억, 그다음에 해운대 롯데 캐슬스타 십육억, 뭐 이런 순입니다. <laughs> 보통만 십오억대 국민 아파트 평수가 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좀 심하다. 해운대 엘시티 더샵은 사십삼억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데 이 가격 편차가 해운대 쪽에 너무 동부 쪽에 어, 가격 편차가 너무 심하고 몰리고, 어, 이게 지역 간에 뭐라 그럽니까? 동서간에, 특히 동서간에 어떤 가격 편차 심해서 상당히 좀 이 우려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현상은 현상이고, 원래는 아파트가 예년보다 뭐 한 다섯 배 이상 분양이 된다 하니까 한번 뭐 집 없는 분은 또 관심을 한번 기울여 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 그 다음에는 어, BIFC, 비아이에프씨입니다. 비아이에프씨디가 어, BIFC 내나 저 국제금융단지죠. 어, 지금까지 이제 아파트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파트 이야기는 요 정도로 끝내고 어, 국제금융센터 디지털 밸리가 새롭게 조성된다는 소식입니다. 부산시가 지금 추진하는 그 디지털 금융중심지로 만드는 그 계획의 일환인데, 여기에 이제 삼 단계 사업입니다. 일 단계는 이미 육십삼 층을 지어가지고, 어, 지금 뭐 입주가 해가 있죠. 해 있고, 지금 이 단계가 지금 만들어졌고, 일 단계는 십삼 년도 이제 육십삼 층 규모로 됐고, 현재 한국예탁결제원 등 서른 개사가 입주해 있고, 또 이천십오 년에서 십팔 년 사이 이 단계 사업은, 어, 삼십육 개, 삼십육 층, 사십구 층 두 동으로 해가지고 부대 지원 업무 시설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는데 이제 삼 단계가 이제 사십오 층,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오 층으로 해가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하는데, 십오 개 층에 이제 핀테크, 블록체인, 메타버스 이런 어떤 시설들, 기업들, 사 차 혁명 기업들을 대거 유치를 해가지고 지금, 어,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뭐 엄청나게 당연하게 시행을 해야 된다. 특히 부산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특구 아닙니까? 블록체인 특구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산업들이 이런 한 공간에 모여서, 어, 시너지 효과를 갖도록 하는 것은 당연하다. 정보통신기술지원기관 오, 육 곳도 지금 들어있고, 그 관련 기업 이백 개를 유치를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이게 지금 금융중심지로 비아이에프씨가 출범을 했습니다만은 국제 외국 금융기관은 들어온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국내 관련 기업들만, 금융기관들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뭐 인터내셔널이냐, internal이지. 국내 뭐라 그럽니까? <laughs> 금융기관만 모아놓은 뭐 좀 실패한 그거다. 개념상으로는 지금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미래를 책임지는 사 차 산업혁명들을, 기업들을 유치하는 그런 어떤 제삼 디지털밸리, 이거는 반드시 성공하도록, 어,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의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는데 <laughs> 시의회의 인사권이, 어, 시의회 재출범 삼십 년 만에 시의회로 돌아갑니다. 이번에 이제 부산시로부터 이제 합의를 했는데, 어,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이십일 날 시의회가 이제 재출범 됐죠. 재출범 한 삼십 년 만에, 딱 삼십 년이군요. 삼십 년 만인데, 이게 이제 시와 부산시 의회가 이제 지난 육 일 인사 분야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 양기관은 인형 균형 배치, 이런 인사교류, 신규 채용 시험 및 수탁, 교육훈련, 후생, 복지, 당직, 인사정보 시스템 등 통합운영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인사에 대한 핵심, 인사의 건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소속 직원에 대한 근무 평정, 승진심사, 복무관리, 뭐 이런 징계 이런 것들도 지금 시의회에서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따로 운영을 하겠다 이렇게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이제 부산시에서 직원이 파견되는 형식으로 갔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 시의회의 어떤 전문성이 조금 더 확립이 되고 인사권이 독립이 되면 아무래도 그 뭐라 그럽니까? 이게 좀 그 기관의 어떤 충실해지죠. 모든 사람들이. 그런 부분이 좀 있다. 그래서 저도 아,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인사권이 없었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삼십 년 만에 지금 돌아왔다니까 그건 뭐 제가 볼 때는 아주 바람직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이 부분들이 우리가 말하는 그 지방자치의 근본적인 어떤 그 뭐라 그럽니까? 어, 완결을 의미하는 거다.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주간 시사 뉴스의 시간 한 이십 분 정도로 하기 때문에 더 길게 할 수 없어서 부동산 관련해서는 세 개, 세 건을 새 분양, 그, 새해 분양 관련, 그 다음에 이제 분양 지-, 지역 관련, 그리고 이제 부산 조정 지역이 기존대로 유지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부산의 동, 동부권하고 서부권의 아파트 가격이 편차가 너무 심해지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났다 하는 부분들을 간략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그 세세한 부분들은, 어, 제가 또 건별, 건별로, 어, 수시로 시간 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전해드릴까 하고, 지금은 뭐 상당히 정치의 계절이 되다 보니까, 어, 지금 중앙정치 대권, 대권 도전을 하는 민주당, 국민의힘, 이재명 후보와, 어, 윤석열 후보의 싸움이 이제 어느 정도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국민의힘이 내분이 어느 정도 종식이 됐고, 어, 어떻든 외형적으로는 종식이 됐죠. 내면적으로는 어떤지 모르지만 이준석, 그, 기, 어, 김종인 위원장이 물러나고 이준석 대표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홍준표, 유승민, 어, 이 후보들이 이제 태도가 어떻게 되느냐 달라지는데, 그와 상관없이 이제는 전열을 정비해서 두 달 레이스를 지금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재미있어질 것 같은데, 어, 거기도 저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이재명, 윤석열 후보 어, 누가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저는 이번에는 정권 교체가 되어야 된다는 쪽에 어, 방점을 찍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재명 후보보다는 윤석열 후보나 안철수 후보의 어떤 거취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고, 어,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이런 이슈가 아마 이번 일월 구정 전까지는 가장 강한 이슈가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서 소식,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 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별도로 부동산 뉴스가 가장 핫한 뉴스니까 부동산 분양 관련 소식 계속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간 시사 뉴스가 지금 십구 회 이십 회를 돼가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도 보여주시고 또 기대에 호응을 해주고 해서, 어, 제가 조금 더 심도 있게 하려 그러니까 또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해서 여러 가지 딜레마가 있습니다만은, 아니면 그 건수를 좀 줄여서 심도 있게 하든지 뭐 그렇게 다른 방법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새해 첫 주 주말 잘 쉬시고, 어, 다음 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